여러분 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어 칸투님과 주사위의 신 게임을 할 건데요. 네, 칸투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칸투입니다. 네, 오늘은 몽키님과 같이 어, 주사위의 신 배틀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저도 좀 응원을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시작합니다. 네, 제가 이 음, 첫 번째 있는 애고 이 집사가 그 칸투님입니다. 네, 이렇게 어 이제 시작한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조금 렉이 심, 심해가지고 그럽니다.
맞습니다.
어, 이제 시작하네요.
그런가요?
네.
어, 제가 먼저 하네요. 잠깐만 기다려 보십시오.
네. 음.
어, 제가 먼저 하네요. 네. 오, 시작하네요.
돌려보세요. 먼저.
네, 잠깐만. 일단 제가 주사위는 언제나 내 편이지. 일단 시작하죠.
네.
저 삼,
네, 하와이.
하와이 얻었고요.
네, 잘 가세요, 하와이. 저도 갑니다.
오, 주사위가 엄청 멋지네요. 타로가 어디지?
어,
타로 카드?
나이스.
고난도로네. 추천 스킬 차원이동 사용하기.
아니, 차원이동을 쓰다니.
오케이! 차원이동으로 고난도로 탈출 완료. 칠. 스토클로 먹고요. 저 유령이 저 집사의 개입니다.
로마.
음. 로마군요. 육.
런던.
런던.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십. 베를린. 황금송아지 제발. 황금송아지 안돼. 안돼! 이럴 수가.
네. 네, 차원이동 없지요?
하지만 이게 있지.
아니.
엄청나게 많이 가겠다. 십이!
아니, 감옥이네요.
아, 이럴 수가.
네.
감옥이다.
저도 차원이동.
자원이동을 썼군요. 고난도로 오케이!
아니! 그렇다면, 아니, 이럴 수는 없어.
이 주사위가 엄청 멋진 기부천사!
아니!
아싸. 즉시 탈출을 한번 하죠. 그래도 일 등입니다. 이거 한번 써볼까? 십억 받고요. 사. 오, 내 땅 더 업그레이드 해야죠. 투자하고요. 제발 일 나와라.
네, 일 나올 확률 없고요.
어, 쌍파우로. 안 돼.
근데 왜 스테이지가, 아니, 갑자기 땅, 땅 스테이지로 바뀌었군요.
블리자드. 육. 타로. 어, 타로 카드 저는 내 무작위 상대 이걸로 하게.
네, 그걸로 했습니까?
네. 아싸.
아,
오케이.
일단 멀리 좀 가보죠.
트리플.
네.
오케이.
어, 십팔!
오, 십팔. 타로군요, 타로. 카드 한 개 선택해야겠군요.
네.
오, 제가 아까 선택했던 거. My turn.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땅이 없을까?
육 더블. 싱가포르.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약한 땅이나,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좋은 땅밖에 없을까요?
저도 모르죠. 방에 콕 박혀 있어라. 팡콕.
아니!
아싸, 고난도로.
괜찮아. 아니, 또 이야?
이, 오케이, 기부천사. 저에게 기부해야죠. 스타의 방문 또 얻었고요.
내 땅 엄청 조금밖에 없다.
오, 시드니 얻었고요. 아, 행운도로 하고 싶. 아, 육.
아, 왜 이렇게 타로가 많이 나오지?
타로. 타로 카드.
난 땅 많이 나오면 좋겠는데.
네. 기부천사 효과. 안 돼. 스타의 방문 사용. 이제 십억 얻나? 아니네. 통행료가 증가했네요. 칠.
어, 여기가 어디지?
제 땅입니다.
아, 인수해야겠군요.
아니,
인수.
안 되겠다. 이제부터
상대 인수 두 개째 남았네요. 반격!
반격이다. 내 황금송아지?
안 돼!
네, 땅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뭐? 구. 오케이, 더 업그레이드 하고요. 엄청, 엄청 세고요.
반격을 해도 소용이 없어.
십일.
네, 베이지. 어, 겨우 살았군요.
베이징. 거의 다 내 땅이네. 반격하고.
네, 너무 셉니다. 아니,
오케이. 칠. 더 업그레이드 하고요.
아, 일단 이거 쓸 때가 아니다. 아니!
오케이. 돈 주세요. 파산!
아니다. 아직이다.
안 돼! 그 조그만 오억 정도 내가 갚아주지. 전 육십억이나 했습니다.
일단 지금 저 차례입니다.
네.
네, 일단 저를 밀, 이 땅을 일단 사야 되겠습니다.
일 주년 기념 밀초.
황금송아지를. 아니!
오케이!
안 돼!
엄청 센 땅 걸렸고요.
안 돼, 파산.
파산했고요. 이겼고요. 승리했습니다. 예!
내가 질 수, 이럴 수는 없어.
승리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칸투님과 주사위의 신 게임으로, 모바일 게임으로, 네, 해봤는데요. 제가 이겼습니다. 네. 역시 저 몽키죠? 게임하면 또 저 몽키 아닙니까? 어쨌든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잠깐만요. 네, 맞아요. 칸투님도 잘 해주셨으니, 칸투님은 어차피 유튜브를 안 찍어서 구독은 못하지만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